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지켜보면서 아주 극심한 슬픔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탄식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 그것은 그들을 정말 사랑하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멈추지 않는 진노를 쏟아내셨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1절을 다시 보시죠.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슬프다라고 하는 말로 시작해서 이것을 애가 이렇게 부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진노하셨는가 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진노의 날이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어지는 내용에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보시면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뿔이라고 하는 것, 영광, 왕권, 통치를 상징하는 말인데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진노하셔서 그들의 영광을 꺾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또 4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당신의 자녀들의 집에 하나님의 화를 쏟아 놓으셨다, 이렇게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6절 하반절에서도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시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유다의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지도자들의 권위를 추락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저 온유함으로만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거죠. 순종하지 않는 자녀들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진노를 드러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부모가 무조건 자녀들에게 온건하게만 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녀들이 잘못된 일을 하고 그릇된 판단을 하는데도 그냥 오냐 오냐 하고 있기만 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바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는 부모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무섭도록 야단도 쳐야 되는 것이고요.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것이 부모가 해야 하는 본분 아닙니까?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께서 내 편을 들어주셔야 하고 내게 화를 내시지 않으시기를 바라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온유하신 분이시지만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악에 대해서는 무섭도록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도록, 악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엄격하게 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가운데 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진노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유다의 원수와 같이 되셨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이스라엘과 유다가 결국 멸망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원수와 같이 되는 비극적인 현실을 맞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는 아무리 강한 강대국들을 맞서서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반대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원수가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강한 손 아래에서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된 것이고요. 결국은 나라가 멸망하는 비극까지 경험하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하심 아래에 선다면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인간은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인이 됐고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로 인간은 죽음과 저주 아래 놓이게 됐고 하나님 앞에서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이 비극적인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원수된 모든 것들을 다 폐하셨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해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돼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아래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경험한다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아래에서 살아가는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진노의 영향으로 예루살렘에 어떤 비극이 일어나게 됐습니까? 우선은 남유다의 정치적인 모든 권위와 영광을 무너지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5절 하반절을 보시죠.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궁전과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셨다고 말씀하죠. 7절 하반절에서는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왕권과 통치를 다 무너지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앙적인 모든 것도 무너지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거하시는 성막과 예배하는 절기들을 폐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지키던 모든 절기와 안식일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고 당신이 기름 부어서 세우셨던 왕과 제사장들도 멸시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또 7절 상반절에서는요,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예배를 드리는 제단과 성소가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니까요, 이런 신앙적인 것들조차도 모두 다 무너지게 하셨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유다는 모든 삶의 터전과 울타리가 다 소실되고 말았습니다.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벽을 헐어버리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성벽은 유다를 지켜주는 울타리죠. 예루살렘 성은 그들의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무너지게 하셔서 더 이상 그들은 그 어떤 보호도 그 어떤 안전도 보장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만 것이죠. 9절 상반절에서 한 번 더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반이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 안에 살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도 이 비극을 고스란히 다 감내해내야 했던 것이죠. 9절 하반절 보시면 왕과 지도자들은 이방 나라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됐고 종교적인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10절에서는 그 땅의 지도자들도 땅에 앉아서 티끌을 머리에 뒤집어 쓰고 탄식했고요. 그 땅의 백성들도 땅에 머리를 숙이고 이 슬픈 현실을 직면해야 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서 세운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실 때는 속수무책입니다. 우리의 소유와 권력, 우리가 이루었던 모든 업적과 성공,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까지도 하나님의 진노하심 앞에서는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하심 앞에서 이 두려운 일들을 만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다 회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 아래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비극을 경험했던 이 남유다의 전철을 버리고 믿음으로 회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이 이런 비극적이고 무서운 현실을 벗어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한없는 평안과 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예루살렘의 현실을 직면하면서 애가를 불렀던 예레미야의 심정을 가지고 저희들도 공동체와 이 나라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애통하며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우들의 삶과 가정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드러내어 주시고 저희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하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